안녕하세요. 인트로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박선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 성형 상담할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을 몇 가지 뽑아서 답변하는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떠도는 말로는 코 수술하고 십 년 지나면 다시 재수술해야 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잘 자리 잡혀 있으면 굳이 건들 필요가 없겠죠. 다만 옛날에 하던 코 수술 방식은 지금이랑 달라서 코끝까지 실리콘이 들어가 있곤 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코끝이 들려서 콧구멍이 노출이 과다하게 된다든지 실리콘 끝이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실리콘의 위치 이탈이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경우는 실리콘은 콧대에만 들어가게끔 조정하고 코끝에는 연고를 덧대서 보강해주는 재수술이 필요합니다. 그 외의 경우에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꼭 재수술을 해야 하는 건 아니고 모양에 대한 불만족이나 염증 등이나 부작용이 있을 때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네, 주로 콧대나 미간 부분의 높이 확보를 위해서 혹은 매부리코의 교정을 위해서 매부리 돌출 부분의 위아래로 코필러를 많이 맞는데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일부 흡수돼서 모양 유지가 안 되기도 하고 또 너무 많은 양을 반복 주입했을 경우에는 이게 퍼져서 콧대가 넓어 보이고 물컹물컹하게 만져지는데요. 이런 경우에 코 수술을 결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필러가 많이 남아있을 경우는 수술하기 일주일 전쯤에 필러 녹이는 주사를 맞고 나서 필러가 다 녹은 후에 본래 모양을 보고 디자인을 하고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필러는 필러 녹이는 주사에 다 녹아서 흡수되기 때문에 번거로우시더라도 필러를 전부 녹이고 나서 수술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필러 녹이는 주사에 아주 가끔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경우도 있어서 이때는 녹이는 주사 주입 전에 알레르기 반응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실리콘의 시작점은 눈꺼풀 라인보다 살짝 위에서 혹은 쌍꺼풀 라인 정도에서부터 실리콘 라인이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게 너무 높으면 멀리서도 콧대가 좀 부각돼 보일 만큼 분명히 보이겠지만 약간 과장되고 어색하게 보이고 낮게 삽입이 되면 콧대 미간 부분의 실리콘의 경계가 주름으로 지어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눈꺼풀이나 쌍꺼풀 라인 정도에서 가상의 선을 긋고 그 부근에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조화로운 디자인입니다. 눈썹뼈가 지나치게 발달돼 있거나 안구뼈가 많이 함몰돼 있을 경우에는 그 높이를 약간 아래에서 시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네, 일주일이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일주일 동안은 코 수술 부위가 들뜨지 않게 부목 고정을 해놓고 있어서 아무래도 활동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부목이 있을 때도 힘들지만 코 수술 후에 가장 힘든 시기는 하루 이틀 차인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붓는 시기이기도 하고 콧솜도 넣어놔서 숨쉬기도 불편하죠. 그래도 이 시기만 보내고 며칠만 지나면 금방 부목도 제거하고 외부 실밥도 제거하니까 많이 편해질 거예요. 무엇보다 궁금했던 수술 후의 모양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시기니까 수술하고 일주일만 잘 참아봅시다. 네, 많지는 않은 경우인데 일, 이 주차 때 수술한 부위에 피가 고여서 흡수가 덜 되고 발생하는 혈종이 있는데, 이걸 오래 놔두면 감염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 후에 구형 구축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실리콘이라는 외부 물질이 삽입되는 수술이므로 아무래도 그에 대한 거부 반응으로 염증이 가장 널리 알려진 부작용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다른 재료들에 비해서 가장 안정적인 물질로 현재는 널리 쓰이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발생할 경우에는 수술 부위를 세척하고 항생제를 투여하고 등등의 보존적인 치료 방법을 한다든지 아니면 실리콘을 제거하는 적극적인 처치로 치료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염증 환경을 조장할 수 있는 흡연이나 음주는 최소한의 시기 동안은 절대 안 되도록 철저하게 교육도 드리고 있죠. 네, 우선 상담을 할 때 최대한 많은 얘기를 나눠서 수술 계획을 세심하게 세울 필요가 있고요. 사진을 가져오시면 같이 보면서 얘기하면 됩니다. 네, 수술 날에는 수면 마취를 위해서 금식을 진행하고 방문하시게 될 거고, 저랑 같이 디자인을 하면서 다시 한번 환자분의 요구사항과 또 제한점, 수술 내용들을 상의합니다. 수술 중에 마취는 수면 마취와 국소 마취를 병행하고 있는데, 수술 시간은 한 시간 내외로 끝나기 때문에 마취 시간도 짧고 회복 시간도 짧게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하루 이틀 차에 방문하셔서 콧솜 제거하고 항생제 치료 등을 받으시고요. 일 주차 때는 부목을 제거하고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실밥을 제거하고, 이 주차 때 내원해서 내부에 있는 실밥을 제거하고, 아, 제가 경과 설명을 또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코 수술의 진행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몇 가지 모아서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아무래도 눈 수술이나 쌍꺼풀 수술에 비해서는 부담도 느끼고 두려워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또 정말 필요한 분들이 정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수술하고 만족해 하시는 모습을 많이 봐서 다른 부위에 비해서 만족감도 더 큰 것 같습니다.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 더 많으실 텐데요. 내원하시게 되면 더 자세한 얘기를 나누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고픈 인트로 성형외과 박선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